에이, 이런
아이고 형님, 동상으로 나가라고 하니 어두운 곳으로 가오리요. 이 엄동설하네.
거짓말, 거짓말. 지금 오월인데 무슨 엄동설하냐?
아닙니다요.
입만 열면 거짓말이야.
아유, 아닙니다.
입만 열면 아주
이거 저기 제가 제가 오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했습니다.
거짓말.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이거 뭐야? 아, 거기 이거 뭐야?
아, 진짜입니다.
이거 뭐야?
진짜입니다.
아, 그랬구나.
아, 진짜입니다. 아, 진짜입니다.
그랬구나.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아, 믿을게.
죄송합니다, 형님.
그랬구나.
예, 예, 예.
그랬구나. 그랬구나. 사랑하는 동생이 굶었구나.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십시오.
아, 우리 동생이 굶었구나.
제가 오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였습니다. 배가 너무 고픕니다. 밥 좀 제발 좀 주십시오.
그래. 자, 아, 이놈아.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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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맛있냐? 만나지. 잠깐만. 밥만 먹으면 이렇게 좀 밍밍할 텐데.
아닙니다.
아니야.
반찬은 괜찮, 괜찮습니다요.
반찬 먹어 이 자식아! 뭐 줄까?
과연 놀부는 흥부에게 어떤 반찬 싸대기를 날릴까요? 물김치 싸대기를 날린다 일 번. 아니다. 오돌뼈가 들어있는
이거 제거 안 했구나.
통삼겹 싸대기를 날린다 이 번.
에, 난 호돌뼈야.
이것도 아니다. 전 국민이 사랑하는 파인애플 장아찌를 선사한다 삼 번.
옛 우리
과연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옛 우리 선조들은 파인애플 장아찌를 주로 담가 드셨지.
당신의 초이스.
아유.
어휴.
자, 물김치냐, 통삼겹이냐, 파인애플이냐. 자, 과연! 오!
오케이. 아.
아!
이놈 이놈 자식 이거 반찬을 먹어야지 이놈 자식.
<laughs>
붕.
어휴.
붕. 이놈 이거 아이고 영 점 조심 좀 하자 요놈 요놈 가만히 있어라 이놈.
여기 여기다 저기 여기다.
그래 반찬 들어간다.
반찬 들어간다.
아이고 이놈 맛있냐 이놈. 아 맛있냐 이놈. 맛있냐.
말씀입니다.
아이고 잘했다.
말씀입니다.
아이고 내 동생. 아이고 내 동생.
말씀입니다.
아, 내 동생이 잘 먹었.